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일 일요일입니다. 편안한 일요일 보내고 계시나요? 오늘은 뉴스가 많지가 않아서 간단하게 방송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리플에게 좋은 소식들이 있습니다. 리플이 장외 파생상품 시장 참가자들의 거래 조직인 국제스왑 및 파생상품 협의 아이에스디에이의 회원이 됨으로써 제이피모건과 블랙록 그리고 골드만삭스 등과 같은 세계적인 금융기관과 협업할 수 있는 틀이 마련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이에스디에이는 전 세계적으로 수조 달러 규모의 파생상품을 거래하기 위한 마스터 계약 또는 템플릿을 감독하는 일들을 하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관련해서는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에 디지털 자산 파생상품 거래 지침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핀테크 기업으로서 리플이 이 협회의 공식적인 회원이 됨으로 인해서 암호화폐 시장에 점차 발을 들이고 있는 블랙록 등의 거대 투자 금융기관들과 암호화폐 상품과 그리고 블록체인 기술의 체계를 갖추어 나가는데 협력을 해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거대 투자 기관들이 엑스알피에도 투자 상품으로 론치하는데 관심을 기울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의 긍정적 소식은 XRP 레저를 통해서 사업을 하는 샌드더비치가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채택한 엘살바도르에서 비트코인 서비스 제공자 라이센스를 확보했다고 합니다. 샌드더비치는 이번 리플 소송에서 리플을 위한 법정 조언자로서 큰 역할을 해낸 기업인데요. 리플의 XRP 레저를 통해서 비트코인 서비스 제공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엑스알피와 직접적인 관계가 없긴 하지만 XRP 레저에서 가장 큰 효용성을 가진 디지털 자산이 엑스알피인 만큼 지금은 아니더라도 향후 엘살바도르에서 비트코인 이외에 꼭 법정화폐가 아니더라도 암호화폐로서 엑스알피를 채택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한 기대를 제공해 줄 수 있다는 점에서는 좋은 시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근본적인 승리를 이룬 뒤에 미국에서의 사업 확장 추진을 포함한 이러한 소식들을 통해서 앞으로 더 발빠른 리플의 행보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리플의 승소 이후 최근 일, 이 주 XRP 가격 하락으로 많은 분들이 실망 아닌 실망을 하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 가격 하락에 대해서 보도된 기사를 보시면 아마 오랜 시간 투자해 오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공감하실 내용이라 공유를 드립니다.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칠월 십구일 이후에 십만에서 백만 코인을 보유한 주소의 전체 공급이 육십팔억 오천만에서 육십칠억 오천만으로 감소했다고 합니다. 즉 고래들이 매도를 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기사에서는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한 시점이 최근 고래들이 매도를 시작한 이 주 전이라는 시점과 비슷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공포감에 개미 투자자분들의 잇따른 연쇄 매도는 가격 하락을 가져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고래들은 엑스알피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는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낮아진 가격에서 다시 매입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많은 양의 토큰이 유통이 되면 가격 변동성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최근 엑스알피에 대한 이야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고래들은 선물시장이든 현물시장이든 혹은 그 둘을 넘나드는 과정에서든 수익을 위해서 매도를 했을 것이고 가격이 낮아진 틈을 타서 다시 매수를 하는 사이클의 연속인데요. 이 과정에서 개미 투자자분들이 너무 감정에 치우치기보다 더 냉정한 투자를 진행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기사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엑스알피는 앞으로 기대되는 부분들이 많은 코인임에도 불구하고 원 XRP 가격이 크지 않고 그런데 유통량이 크기 때문에 다른 코인에 비해서는 이런 변동성에 휘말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점 잘 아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긴 호흡을 통해서 리플과 엑스알피의 가치에 집중하는 것이 개미 투자자분들에게는 좀 더 편안함을 가져다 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리플 승소 이후에 가격이 칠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지만 기대치에 못 미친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만큼 오랜 시간 인내를 시험한 코인이기도 했기 때문인데요. 이에 대해서 존 디튼 변호사는 리플은 좋은 판결이 나올지라도 지금 당장 사상 최고치인 삼 점 팔사 달러에 도달하는 것이 매우 어려운 일이다. 그것은 비트코인 강세장에서 가능할지 모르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현재 암호화폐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여름철에 crypto winter라고 부르기까지 하면서 긴 박스권에 갇혀 있으면서 대장주인 비트코인마저 여러 호재 가능성을 앞두고도 가격의 변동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들은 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고요. 그래도 어쨌든 XRP 입장에서는 가격의 베이스를 소폭이나마 끌어올린 상태이기 때문에 암호화폐 강세장이 오게 되면 더 폭발적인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경기에도 사이클이 있듯이 최소한 작년 봄, 여름, 가을경을 거쳐서 현재 경기 사이클은 그래도 최저점을 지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코인베이스 씨이오가 파이낸셜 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 에스이씨와의 소송 결과에 따라 에이다 등 십삼 종 토큰을 상장 폐지할 수도 있다. 이는 최악의 시나리오다. 다만 설령 그런 일이 발생할지라도 상장 폐지가 코인베이스에 엄청난 수익 손실을 가져오지는 않을 것이다. 이 일로 인해서 거래소가 존립 위기를 겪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덧붙였는데요. 어, 이 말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코인베이스에 대한 법정 조언자로 등록한 암호화폐 보유자들이 현재 약 사천 명 정도 된 것으로 보입니다. 어, 칠만 오천여 명의 리플 법정 조언자 숫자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숫자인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암호화폐 업계의 협력을 강력히 요청하는 멘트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리플과 코인베이스뿐만이 아니라 그 이외의 여러 암호화폐 재단이나 코인 발행자, 개발자 등의 협력이 절실히 필요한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